너 연습생 때 데모로 했던 거 들려줘도 돼?
아, 뭐 어떤 노래야? 아, 잠깐, 어떤 노래야? 아, 난 그거 있어, 오빠. 그래 안 그래?
아! 하지마! 하지마!
와, 안녕하세요.
와라, 아유 세상에.
예.
야.
<laughs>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유, 오후 12시에 별이하고 삼겹살을 때리다니. 내가 어제 태어나서 처음으로 미백을 해본 거야. 이게 엄청 아프더라?
힘든데 그거. 어.
밤새.
아니 근데 그러면 빨간 거 먹으면 안 돼. 어.
어차피 오늘 그냥 고기 아닌가?
그 찌개도 있고.
아, 잘 이렇게 안으로 넣어가지고 먹어야지.
어. 어. 닿으면 안 돼, 치아에.
너 그때 피처링 할 때 보고 마지막인가?
맞아, 맞아. 그 피처링 전에 놀토에서.
놀토 녹음 전에 놀토에서 보고, 그리고 나서 너가 투어 갔다 오고 한 3개월 만에 보는 거지?
어. 그치, 그치.
잘했어?
잘 하고 성황리에.
성황리에.
<laughs> 하지만 근데 아직 투어가 진행 중이어가지고 다음 앨범을 먼저 좀 준비하고 그 다음에 또 투어를 시작할 예정.
부럽다. 아, 그래?
맞아.
일단은 우리 밥 먹으러 왔으니까 우리 코너 제목이 있단 말이야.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뭐요?
와인 줄게 맛집 다오라고.
<laughs> 그냥.
내가 직접 고른 와인을 너에게 이제 페어링을 좀 시켜주는 건데, 나 너무 좋아하지.
아, 맞아. 오빠 와인 엄청 좋아하잖아요.
미백 이슈도 좀 있고 이래가지고 화이트 두 종으로 준비했거든?
어머, 어떡해? 아, 오케이.
<laughs> 그리고 내가 실제로 돼지고기라 원래 화이트 와인 먹는 걸 좋아해.
아, 진짜?
이게 레드보다는. 그래서 오늘 잘 됐다.
어.
와서 보통 뭐 먹어? 고기, 보통 목살류 보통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뭐 삼겹살을 먹거나 보통은.
오빠는 고기 어느 종류를 좋아해요? 오! 어, 너무 좋은데? 나 목살이랑 삼겹살 좋아해요.
아, 진짜?
어, 진짜로.
약간 나 솥뚜껑 삼겹살 진짜 너무 오랜만이거든? 나 지금 너무 기대되거든?
아니, 이게 내가 왜 여기에 반했냐면 비주얼부터 일단 달라요. 일단 시켜보자.
아, 시켜봐? 알겠어, 알겠어.
시켜봅시다. 하나하나 시킵시다.
오케이. 너 하나하나?
아, 일단 하나하나.
너 나를 지금 나 84kg의 거구야.
아니, <laughs> 오빠 일단 하나하나 먹고 오빠 입맛에 맞으면.
<laughs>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나 사실 둘이 와가지고 하나씩 시키는 거 진짜 잘 안 하거든?
응.
근데 오늘은 너 흐름에 한번 괜히 이렇게 커진 게 아니야.
오빠 진짜 진짜 많이 먹는구나. 아, 오빠 옛날에 엄청 말랐었잖아요. 옛날에 우리 막 이게 춤 이거 출 때야.
너 그 얘기해도 되는 거니?
<laughs> 아니야, 안 되다. 취소.
<laughs> 나 진짜 웃긴 거 많거든, 너 거?
어.
내가 오면서 예전에 너가 나한테 랩 수업을 받았었잖아.
뭘 봤는데? 어.
데모들이 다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다 들어봤어, 막.
진짜?
우리 이메일로 소통했잖니.
맞아. 오빠 이거 맞아요? 말하면서.
<laughs> 우리가 사실 환타도 있지만 본격 그 와인 채널이거든?
응. 아, 와인 어딨어요?
짜잔.
오. 근데 오빠 와인만 좋아하는 거 아니지 않았어? 술을 좋아하잖아.
나 그렇게 술쟁이는 아니야. 아, 아무튼 반갑다.
오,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오봉끌리마라는 와인이야.
오봉끌리맛?
근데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진짜 인기 많아가지고 피디님도 구하기 엄청 힘드셨다 그랬죠.
코스트코엔 쌓여 있는데 내 생각에는 한 요 가격대 진짜 가성비 좋은? 한 3만 원대면 구매할 수 있어.
오.
뭐 일반 샵 기준으로는 뭐 한 4, 5만 원대? 고기니까 약간 레드를 먹어야 될 것 같잖아. 근데 생각보다 돼지고기가 이렇게 풍미가 막 다른 소나 막 양에 비해서 막 육향이 막 진하거나 이런 스타일이 아니잖아.
아, 그치, 아니지.
그러니까 이런 화이트랑 오히려 더 잘 맞더라고.
근데 뭔가 돼지고기랑 와인 상상도 못 해봤어. 진짜.
일단 한번 낮 12시에 너 낮 12시에 술 먹어본 적 거의 없지?
네. 그러니까 없어. 나. 오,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좀 buttery하고 미국 화이트 와인들이 되게 좀 버터버터해.
아,
좀 둥글다 그래야 되나? 막 찌르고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그래, 이런 게 또 고기하고 잘 어울린단 말이야.
어, 맞아. 아, 부족하네.
그래.
봐봐, 비주얼 봐요.
아, 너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다.
근데 맛도 완전 장난 아니야. 아니, 그래서 난 오빠가 유튜브를 하니까 말을 잘할 수 있나.
아, 나? 하기야, 사실 별이는 구한애가 익숙한 사람이잖아. 그치?
부끄부끄한 구하네.
<laughs> 맞아. 나 이렇게 괴물이 됐어. 내가 너를 랩 레슨을 했었잖아. 나 처음이자 마지막인 랩 레슨이었는데 너의 선생님이었지만 꼴랑 24살이었어.
그치. 나의 스승님. 그치. 우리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진 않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그때 또 내가 얼마나 막 부끄부끄 했니. 막 말도 제대로 못하고 막.
아, 맞아. 내가 랩을 처음 하니까 뭔가 그걸 레슨 받는 것도 민망했었어, 나는.
<laughs>
그냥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니까.
맞아, 맞아.
좋아하지도 않았어, 랩을 처음에. 근데 뭔가 오빠를 만나고 랩에 관심이 더 많이 생긴 거지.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때 당시에 랩들을 들어보면 약간 너무 세고 singing 랩도 없었어, 그때는.
아, 세지. 멜로디 하면 가짜 힙합.
약간 그런 때니까 나한테는 막 돈 자랑해야 될 것 같고 막 랩에 대한 이미지로서는 그랬었지. 근데 오빠를 만나고 랩에 그 부분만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좀 바꾸게 된 것 같아.
아, 또 내 채널 나와줬다고 또 칭찬 한가득 준비해줬구나.
더 퍼드려요.
<laughs>
<laughs> 왜냐면 그때 당시에 나한테 도와준 사람이 없었어.
우리가 그때 잠깐 또 같은 회사였기 때문에 나는 그때 이제 하이브리드 힙합 유닛 팬텀이란 팀을 하고 있었고,
그치. 우리 팬텀 진짜 좋아했는데.
간혹 이제 팬텀 팬분들을 만나 제작진들이 믿지를 않아. 이거 섭외한 사람 아니냐고.
팬텀을 알고 계셨어요?
<laughs> 근데 내 중에 한 명은 알고 있었을 수도 있는데 지금 흐름 따라서 이 악물고 모른 척하는 걸 수도 있어.
아, <laughs> 춤 있는 노래가 조금 NG였긴 한데 I'm burning down 이것도 기억나고.
아, 근데 사실 우리는 I'm burning down 하진 않았어. 나랑 키겐 형이랑 양쪽에서 down!
아, 맞아.
down!
<laughs>
down! 이걸 했어.
오빠 약간 삼겹살 여러 번 뒤집는 스타일이구나.
마음만 급해가지고.
혹시 김치도 잘라주실 수 있나요?
아, 물론이죠.
오, 되게 이상하게 잘라.
능숙한 듯 안 능숙하지.
익었으니까 삼겹을 좀 먹어볼까?
먹어도 돼요? 오케이. 저는 얘네를 조금씩 조금씩 다 먹어야 돼요. 김치도 하고.
김치도 점점 이제 페어링하기 어려워진다. 끌 먹고.
쌈장이 없구나. 딱 쌈장 살짝 있어야 되는데.
완벽하게 먹기 위해 쌈장을 기다리는 저 손.
절대 뚱뚱해지지는 못하는.
쌈장이 필요해. 나는 기다려야 돼.
<laughs>
한 입을 만족하기 위해. 감사합니다. 쌈을 살짝만 해요.
또 넣어야 돼?
원래 고기에다 묻혔어야 되는데 살짝만 하고 그다음에 먹어보세요.
오케이. 그냥 먹으면 돼요. 나 배고파서 사실 뭔들 맛있는 시간인데 나 삼겹살 너무 좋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맞지?
와인이 맛있네.
아니, 너무 맛있지?
와인이 맛있네.
살짝 시큰시큰하다.
그럴 것 같아. 뜨거운 거 먹으면 더 그럴 텐데. 근데 유튜브 하는 거 쉽지 않을 텐데.
일단 부탁하는 걸 진짜 못하니까 처음엔 잘 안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또 해버릇 하니까
맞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사실 나뿐만 아니라 별이 너도 원래 되게 좀 수줍음 많고 말도 막 그렇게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잖아.
엄청. 맞아.
재중이 형님 유튜브 나간 것도 보는데 말을 엄청 잘하더라고.
나도 이제 사회가 만든, 나도 10년 차가 됐으니까 이제. 우리가 6월이면은 10주년이란 말이야.
딱 10주년이구나. 마마무가 벌써?
그치.
와, 맨날 마마무 얘기하면 맨날 이 얘기만 해. 마마무가 벌써?
<laughs>
내가 느끼기에 되게 넌 예전부터 되게 착했거든? 활동을 하다 보면은 능숙함에서 오는 재수없음 같은 게 좀 있잖아, 사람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근데 진짜 별이는 그런 게 하나도 없고 진짜 예전 그대로 너무 착한 것 같아.
아니, 착하려고 노력하죠. 그게 마음이 편하더라고. 나도 내 거 챙기고 욕심 부릴 거 다 부리지만 그래도 뭔가 배려해야지 라는 생각은 조금 있는 것 같아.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나도 내 거는 챙겨야지.
이따가 뭐야, 너 연습생 때 데모로 했던 거 들려줘도 돼?
아, 뭐 어떤 노래야?
<laughs> 너한테 먼저 한번 들려줄게.
아, 잠깐, 어떤 노래야? 아, 난 그거 있어, 오빠. 그래, 안 그래?
아! 하지마! 하지마!
이제와 내 핑계 대지 마. 안부를 왜 물어 묻지 마. 욕 나오기 전에 3초 안에 사라져.
술을 원래 자주 먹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래도 먹으면은 뭐 어떤 주종을 좀 먹는지.
원래는 내가 술을 많이 먹었었어.
어.
막 몇 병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자주. 이게 30대로 접어들면서 내일이 무서운 거야. 이제 친구들이랑 먹어도 한 12시, 1시 되면 피곤해. 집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 들어. 옛날에는 새벽 7시에 집에 가고 막 이랬는데
어. 어. 그래도 술 마신 경력이 있네.
난 와인도 많이 먹고 소주만 안 먹어.
와인 먹으면은 보통 어떤 식으로 먹어? 이거 맛있겠네 해가지고 직접 사는 편이야? 아니면 누가 그냥 들고 오면 먹는 거야?
처음에는 선물 받은 것 중에 모스카토 그런 게 많아서 모스카토를 많이 먹었었어.
음.
근데 이제 좀 나이가 들고 나니까 좀 그게 막 그렇게 맛있진 않더라고. 그리고 음식을 좀 해쳐.
완전 와인 초보자는 아니네. 이제 모스카토 다스티로 입문을 한 다음에 점점 안 달고 뭔가 진한 것을 찾게 되는.
응. 응. 맞아.
반 와인인이네.
그래. 나 근데 이름 잘 이런 거 몰라. 약간 산미가 진한 건 별로 내 타입은 아니야.
그럼 내가 오늘 잘 준비했네. 이거는 약간 좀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근데 집에 와인 셀러도 있어.
이거 와인 셀러가 있어?
응, 선물 받았어. 내가 와인을 한창 좋아한다는 걸 이제 팬분들이 아셔가지고.
술이 항상 가득 차 있어?
일단 차 있어. 선물 받은 것도 있고.
그 선물 받은 와인들 보고 싶다. 와인은 나눠 먹어야 맛있는 거 알지?
근데 나는 집에서만 먹어.
아.
<laughs> 배달의 민족에 어떤 걸 시켰었어. 와인을 너무 먹고 싶어서 시켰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이마트나 이런 데 가가지고 막 세네 병씩 구입을 하지.
아, 맛있는 거를 똑같은 걸로?
갑자기 먹고 싶을 때 없으면 기분이 좀 안 좋잖아.
맞아. 그게 무슨 와인인지는 알 수 있어? <laughs>
알려드렸었는데.
그거 알려주신 걸로 블라인드 테스트.
이거 맨날 맞추기를 시켜.
그 정도는 해야지, 오빠.
야, 와인 맞추는 거 진짜 어려워.
근데 오빠 그걸로 자격증 땄다며.
<laughs> 자격증 딴다고 맞추는 게 아니야.
<laughs> 나도 전에 유튜버의 길을 살짝 걸었었거든?
나는 문별이다였나?
그냥 문별이다.
아, 그냥 문별이다?
<laughs> 다음 시즌을 준비하고 있거든. 막 하루에 2개씩 촬영하고 그랬었거든?
오늘도 두 개 해.
나 해?
심지어 파인 다이닝을 가야 돼.
그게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게 쉽지 않아.
아니, 솔라 씨가 약간 유튜브 1세대 같은 거잖아.
그치, 그치. 언니를 계속 옆에서 지켜본 멤버로서 언니처럼은 못하겠다. 이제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언니는 행복했다고 해. 근데 내 입장은 너무 힘들어 보였어. 왜냐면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니까. 마마무 활동, 막 투어 막 이런 거 다 하고 있는데.
하고 쉴 때 찍어야 되니까.
그래서 근데 진짜 틈틈이 자기가 편집도 하고 그냥 언니를 보면서 느꼈어. 저만큼 노력을 해야 되는구나.
그치. 맞아, 맞아. 그래서 나도 한번 편한 유튜브를 지향하면서 그 길을 또 한번 걸어봤거든. 그것도 부지런함을 어쨌든 필요로 하더라고.
맞아요. 막 브이로그 이런 게 쉬운 게 아니야. 그리고
나는 아직까지도 길거리에서 이걸 못하겠어.
나도 못해.
아, 여기 와 있고요, 와 있고요, 와 있고요.
제가 뭐 해볼까요? 막.
내가 셀러에 좀 아끼고 있던 비싼 와인들을 유튜브에서 다 까야겠더라고. 진짜 비싼 것도 까는 날에 또 연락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다음 와인은 샴페인을 준비했어요.
네.
최근에 또 샴페인이라고.
최근이 아니잖아요.
예, 최근으로 봐주실래요?
아.
예, 드라피에라는 샴페인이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샴페인 중에 하나고, 진짜로 삼겹살이나 이런 거 먹을 때 샴페인이랑 먹는 걸 가장 좋아해.
응.
찐이야 이거는. 예.
믿어야 되는 거잖아.
이거 진짜야 이거는.
알았어.
프랑스 샴페인에 샴페인 하우스들이 얼마나 많겠어. 얘가 역사가 한 6번째 정도 되네. 길이로 치면은.
오.
그만큼 역사가 있는 샴페인 하우스고, 이게 어떤 걸로 좀 유명하냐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좋아하는 샴페인으로 유명해.
샴페인이요?
얘네가 엄청 이제 친환경적으로 만들어. 디카프리오 선생님이 환경적인 움직임을 되게 가져가시잖아.
어.
드라피에 샴페인 오너인 미셸 드라피에라고 있어.
어.
그분이 한국에 오셨을 때 같이 식사를 한 적이 있어.
우와.
그러면 그 분도 이 샴페인을 자랑할 때 이거 레오나르도
자랑을 너무 많이 하고 그리고 막 기분 좋으면은 막 좋은 거 꺼내고 사람이 다 똑같아.
나라도 그럴 것 같아. 근데 또 이게 맛이 있어야 되는 건데.
드라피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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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진짜? 우와. 조심해.
이게 원래 뻥 떠지면 안 되는데 이게 너무 급격하게 온도가 계속 바뀌어서 그래.
이것도 향이 좋은데.
한번.
아, 약간 아까랑 위에 맛은 비슷한데 중간 맛이 좀 달라.
이 전에 먹었던 화이트 와인이 좀 더 볼륨감이 있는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뭔가 감싸고 있는 게 더 많아.
너무 좋은데?
예리해요?
감각이 있는데?
예리해요?
우리 그냥 콜라하고 제로 콜라하고 좀 느낌 다르잖아. 그냥 콜라는 입안에서 그래도 가득 차는 느낌이고 제로 콜라 먹었을 때 약간 중간이 좀 비어있는 듯한 느낌이잖아.
아, 약간 비어있어 뭔가. 그리고 나는 제로 콜라를 안 먹어. 제로가 관리되는 거 아닌 거 알지?
나는 철저히 믿고 있는데?
정확한 지식인지는 모르겠어요. 그 쥐에게 실험을 했어요. 그냥 설탕과 그 제로 콜라에 들어간 뭐를 먹었을 때 설탕 먹은 친구가 살이 많이 찌긴 했대. 근데 시간이 지나고 또 안 먹이니까 설탕 먹은 애는 살이 빠지는데 얘는 그대로야. 그러니까 그대로신 거예요.
뭔가 모욕적인데?
<laughs> 아니야. 오빠 날씬했어.
옛날에 말랐던 내가 나 지금 내가 지금이 나?
지금
아 진짜로?
그때는 뚝 치면 부러질 것 같았어.
그 정도는 아니었어.
<laughs> 여자들이 막 엄청 몸 좋은 남자를 좋아하지 않아.
솔로 지옥하니까 다 좋아하던데?
<laughs> 응.
그래, 그 말 믿고 오늘부터 운동 빡세게 하진 않는다.
그래, 적당히 해.
나 고백 하나 해도 되니?
왜?
맨날 막 별이야 별이야 이렇게 부르잖아. 한 3년 정도까지 별인 줄 알았어. 이름이 세 글자인 줄 알았어.
나 세 글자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정확히 알고 있었는데 나중에 틀리게 알게 된 거야?
그래. 정확히 알고 있었는데. 아, 노래 그 들려줘.
너 들려줘도 되겠니?
나 먼저 듣고. 일단 뭔지 나 모르겠어.
근데 자기 거는 원래 부끄러워. 내가 그래 안 그래 얘기 듣고 소스라치고 놀랐던 것처럼 부끄러울걸?
<laughs> 그거부터 킹받아.
왜?
<laughs> 들어가는.
근데 이거 약간 좀 스탠다드하지?
근데 근데 괜찮은데.
나쁘지 않지? 랩을 잘했더라고.
그러네. 나 랩 잘했네. 지금이 더 못해진 것 같아.
<laughs> 아니야.
<laughs> 이 하가 킹받아.
<laughs> 근데 목소리가 좀 얇다.
그때는 야, 이렇게 쪼여서 된 것 같아. 집중이 되지 않으면 됐더라. 이렇게 된 것 같아. 뭘 넣네. 그거 기억난다. 이거 넣은 게, 코러스 넣은 게 조금 지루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건 소스들을 많이 넣어보면 어떠냐. 나는 원래 그런 소스도 몰랐으니까.
우리가 수업을 이제 녹음 수업으로 진행을 했었으니까 이 뭔가 랩이 어떤 거다 뭐 이런 걸 알려주기보다는 좀 어떤 어디서 좀 doubling을 해야 되나.
그렇지. 바로 투입될 수 있는. 응.
나도 팀을 해봤고 되게 나랑 비슷하다고 느꼈던 거야. 내가 너하고 화사하고 둘이 랩 레슨을 했잖아. 근데 둘이 너무 다른 거야.
달랐어.
화사는 시키면은 막 되게 발칙하고 아이디어 막 너는 선천적으로 그런 거에 대한 좀 거부감이 있어.
그런 아이디어가 발칙이 안 돼.
내가 가르쳐줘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나랑 되게 비슷하게 하는 거야.
비슷해. 맞아, <laughs> 맞아. 근데 내가 진짜 오빠처럼 하고 싶었어.
어. 음.
그래서 막 라임이나 이런 것도 오빠가 엄청 보고 진짜
어. 맞아, 맞아. 내가 좋아하는 박자에 막 라임이 있어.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베이스를 난 좀 탄탄하게 배운 것 같아.
나는 쾌감이 있는데 했지.
오빠라는 사람으로.
우리 세대는 또 근본이 너무 중요한 라임 무조건 있어야 되고 막 이게 중요한 사람들이니까.
그치. 그때 기억나. 그때 MMO, 우리도 그때가 랩 레슨이었어.
어.
근데 미스터 MMO를 내가 딱 그 라임만 가져갔었어.
아, 어.
베레모 막 이런 거만 막 MMO 막 이런 거만 이제 라임 제가 이렇게 비슷한 거 찾아갔는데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아, 베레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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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오빠 그냥 거기서 그게 멋있었어. 어서 말해봐, 뭐 미스터 MMO 말해볼까? 막 이렇게 하면서 그냥 바로바로 작사를.
내가 말해볼까? 뭐 이랬어.
답답하니까 물어보자. 막 이래서 처음에 시작이 어서 말해봐 미스터 MMO 이렇게 시작한 거야.
아, 아.
왜 삐딱하게 구는 건데 마치 베레모를 넣는 순간 우와, 이 사람 천재다.
나 오늘도 다시 한번 느끼는데 사람의 기억이 진짜 다 다르다.
왜 오빠가 어땠는데?
내가 기억하기로는 아예 MS를 그만뒀을 때였어.
그거 피아노맨이야 그러면.
아, 그건 피아노맨이야?
그건 피아노맨이야. 그러니까 MMO 내고 피아노맨을 내야 되는데 내가 이제 그 후로 랩을 연습을 안 하니까 그냥 벙쪄 있는 거야.
아,
너무 멋있게는 쓰고 싶은데 심지어 틀이 정해지니까 나한테는 힘들었던 것 같아.
아, 그치, 그치, 그치.
막 악기 들어갔으면 좋겠고 뭐 했으면 좋겠고 이래서 오빠한테 바로 연락해서 네, 아, 도와줄게.
아,
바로 도와줬었어 진짜.
아니까 얘 성향을 알고 얘가 이 부탁하기까지 얼마나
막 다 써봤는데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걸 너무 아니까 그 SOS를 이메일로 연락했는지 아니면은 뭐 무슨 조선시대 봉화도 아니고 핸드폰이 없으니까.
맞아, <laughs> 맞아, 이메일이야. <laughs>
너 우리 회사로 왔었었나?
맞아, 오빠 작업실로 갔었어.
그치?
오빠가 마지막에 너가 보이시 하니까 맨 마지막 딱 가사가 치마보다 난 청바지 하고선 딱 끝난 게 나의 약간 트레이드마크가 됐.
너한테 내가 굉장히 몰입이 돼 있으니까 너무 쉬워, 가사 쓰기가. 일단 너랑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나는.
나도 내가 이렇게 잘 버티고 있을 줄 몰랐어.
그러니까 너 거 피처링 할 때 녹음하는 날 만났을 때 좀 진짜 약간 신기하더라고.
뭐야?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냥 뭔가
내 또 솔로곡에
솔로곡이고 어쨌든 이제 자기 주체적으로 아이디어를 내고 막. 근데 그 중에 내가 아직까지도 부끄러워하는 게 하나 있거든. 너 그 피처링한 것 중에 내가 멘트 한 거 하나 있잖아.
별아 빨리 나와. <laughs> 그거 말하는 거야? 별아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그거 몇 테이크 했잖아 우리, 알지? 그걸 한 번에 한 게 아니에요. 해볼게. 별아 빨리 나와. 좀 더 밝게 할 순 없어. 별아 빨리 나와.
너한테 단 한 번도 별아 빨리 나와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치? 우리 그 얘기도 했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laughs>
라이머 한해 문별로 박자가 기술된다는 말이
그게 뭐예요?
아, 저는 뭔지 알 것 같아요. 놀토 안에서 그런 것 같은데 진짜 가사가 비어있는 구간들 그런 것들을 설명을 할 때 따따따따따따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야.
응. 아,
허밍으로. 라이머 형도 뭐 지독하게 하는 게 있어. 막 스테테테테 뭐 스테테테 뭐 이렇게 하는 게 있고 너도 뭐 그런 식으로 했나 봐. 네.
따따디 따따디 뭐 이런 거 했나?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 연관성으로 뭐 누가 올리신 것 같은데?
와.
별이하고 저에 비해서 라이머 형은
너무 너무 높으신.
뭘 높아 실패한 가수지.
아예.
물론 제작자로서 너무 성공하셨고 대단하시지만 실패한 래퍼지.
그건 그래.
학창 시절에 라이머 형 뭐 노래 많이 들었지만 그리 집중해서 듣지 않았어.
음원 보내신 분이 왜 그러세요?
피처링 부탁한 거야?
처음에 서울 올라왔을 때 이쪽 저쪽에 막 이제 데모를 보냈었거든.
응.
한 4개의 회사에 데모를 다 보냈거든요. 4개 다 된 거야. 그래서 나름 브랜뉴뮤직이 선택한 거야.
우와. 그러네, 그러네.
<laughs> 그 당시에 지코가 엄청 나를 마음에 들어 했던 거지.
이유가 뭐야?
근데 난 거기에 혹한 거야. 왜냐면 난 지코를 알고 있었거든.
어, 어, 어.
얘가? 이러면서 이제 회사를 가게 된 거야.
아, 오빠 진짜 이사야?
아니야. 이사지. 이사인데.
월급을 받아?
아, 월급은 받진 않고 제재 계약을 하는 시점이었는데 그때 항상 그런 게 이슈였어.
응. 어.
뭐 SM 보아 이사님, 뭐 은광이 막 큐브의 이사.
맞아. 은광 오빠 막 BTOB 맞아. 어.
갑자기 라이머 형이 너도 그런 걸 좀 하고 싶어?
아, 그걸 먼저 권유를.
내가 뭐 이사하고 싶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가치를 인정받는 느낌이잖아.
어.
그래서 된 거야. 갑자기 명함을 파주겠대. 명함을 딱 팠더니 진짜 내 번호를 박아놓고 정한해 하면서 뭐 주지도 못.
그럼 누굴 줘? 누굴 줘?
다음에 만나면 줄게.
어.
지인들한테 그냥 심심풀이로 주고 있거든.
어, 어.
됐지.
나도 말로만 이사야.
별아, 요구해야 돼.
뭘?
지위. 심지어 너는 RBW 와 레인보우 브릿지까지 다 겪은 사람 아니야.
그치. 어. 그치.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한 15년 넘지.
넌 역사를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중에 협상 테이블에서 허심탄회하게 감정적으로 접근해.
어? 오빠 감정적으로 접근했어?
제가 15년 동안 이 바닥에서 이 회사에서 얼마나 무엇을 했는데.
어, 여기서 아씨.
언제 재계약이지?
6월.
아 진짜?
어.
아 이거 너무 아쉽다. 나 같은 경우에는 말해도 되나?
뭐 했는데?
이 얘기를 신나서 하시는데 이사님께서.
그거 뭐.
아, 나 이거 방송에서 처음 얘기하는 거야. 얼마 전에 한 건 제재 계약이고, 재계약을 할 때쯤에 바로 다음에 군대를 갔었어야 됐어.
어. 첫 번째, 어. 아.
그러니까 내가 내세울 게 너무 없는 거야. 내 자신 너무 초라해. 왜냐면 군대를 가야 되니까. 그래서 막 회사에서 이렇게 하자 이러면은 이건 안 됩니다도 못하는 상태였던 거야.
어. 어.
그러다가 이제 제재계약 시즌이 된 거야.
응.
다행히 또 바빠졌어. 활동도 열심히 하게 되고.
응.
그 재계약처럼 너무 허무하게 보내긴 싫은 거야.
그치, 그치, 어.
그래서 내가 일부러 다른 회사를 알아봤어. 대표님 귀에 들어가길 원했어.
아, 씨. 노골적이네. 보이네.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 아닙니다.
음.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나는 그게 유효했다고 보거든.
오.
아니 근데 뭐 계약을 앞두고 있으니까 앞으로 그 RBW랑 영원히 행복하시고요.
네.
제가 뭐 이런 거 방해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음.
아, 블라인드요?
오, 자신 있어?
자신 없지. 근데 시키는 걸 어떡해. 사실 규현이 형에는 힌트가 조금 있었어요. 별이에 내가 데이터는 없기 때문에 이건 순수한 블라인드가 될 수 있다. 어쨌든 별이가 좋아하는 와인이라는 거예요.
네. 제가 그 세네 병 시켜놓는 거.
<laughs> 진짜 이걸 매일 해야 돼?
오, 색깔을 봐.
봐야죠.
가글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차마 가글은 못 하겠고, 너가 평소에 <laughs> 이러면서 계속 떠봐.
아, 질문. 근데 나도
너가 평소에 자주 먹는
이걸 한 3병 정도, 3, 4병 정도 살 때 사고 쟁여놓는.
그렇다면 샵에서 좀 쉽게 볼 수 있는 거겠네?
쟁여놓는. 마트?
마트, 오케이. 저는 힌트가 못 됐죠? 이게 진짜 헷갈리는 거다.
무난하지 않아, 무난?
너가 좋아하는 취향처럼 모든 게 중간에 있어.
맞아, 그거 나 좋아해.
다 중간에 있다라는 거는 진짜 분포가 너무 크다는 거거든?
그치.
심지어 구세계 신세계인지도 모르겠다.
맞네. 이게 치즈랑 너무 난 잘 맞았던 것 같아. 내 입에.
그 네 입이잖아.
어, 내 입에. <laughs>
별이는 이 와인의 정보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이게 뭐 메인 품종인지 하나만 질문해도 됩니까?
아예 몰라. 어, 전혀 몰라. 아,
와인을 되게 많이 만드는 나라야,
그냥 평범한 나라야.
평범한 나라야? 어렵네.
아, 여기가 여러 개를 하네.
아, 조금 흘려줘도 좋지.
스파클링 와인도 있고 다 있네.
아, 오케이. 그러면은 고결이 맞겠다. 이탈리아 혹은 스페인. 아, 근데 스파클링이 다 있지. 호주도 있고 미국도 있고.
응.
그냥 찍기로 가겠습니다. 스페인 쪽의 와인 같고요. 스페인 그 모나스트렐이라는 품종의 되게 유명한 와인이 있어요. 후안길 블루라고.
어려워.
그런 쪽에 맛이 나서 그냥 저는 스페인.
이 와인인데요.
미국이구나. 베린저.
음. 어, 예.
캘리포니아.
무난해, 그냥 딱 무난. 가격도 싸고, 내가 샀을 때는 한 3, 4만 원이었는데.
3, 4만 원. 아니, 캘리포니아 햇살이 느껴져.
갑자기?
잘 익었다. 포도가 아주 잘 익었다. 우리 채널에서 블라인드 거의 처음으로 틀린 거죠. 저는 이걸 원했어요. 진짜 너무 부담되는 거야.
아, 그치. 계속 맞추면 이제 못 맞추는 게 그럼 이상해지는 거야.
별이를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 멋진 모습 못 보여주고, 이게 그 별이의 최애 와인?
네, 최애 와인이.
아, 이런 것들을 알아가는 것도 너무 소중해. 사실 각자가 좀 좋아하는 와인을 추천도 좀 해주고.
난 아까 그거 찍어가야겠다. 오빠가 처음에 먹었던 거. 오케이. 이게 진짜 약간 향이 비슷한 느낌이야.
근데 엄청 너가 예리한 거야. 이것도 똑같이 미국 와인이고 캘리포니아 와인이야.
아, 그래? 응. 진짜. <laughs> 뭐야?
산타바바라 카운티 바로 옆에 근접해 있는 거야.
어, 우와.
아무래도 캘리포니아는 진짜 그 햇살이 센 곳이잖아. 포도가 엄청 과숙하고 과숙하기 때문에 포도가 달거든?
아, 어,
그 과실의 단맛이 다 녹아 있는 거야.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그치.
하나 알아간 거지. 너의 취향은 이런 미국, 캘리포니아, 뭐 나파밸리라고도 해.
오, 그러네. 캘리포니아.
뭐 레드가 좀 땡긴다.
그러네, 고를 수 있겠다.
어디 가서 저는 이런 나파밸리 이런 와인 맛있게 먹어가지고 추천 부탁드릴게요.
오. 오, 뭔가 있어 보여.
그렇게 하면은 있어 보이지.
어, 있어 보여.
아무튼 너무 고맙고 별이야.
네, 오빠 언제든. 저도 언제든 오빠를 부를게요.
나는 언제든지 달려가지.
진짜 맛있다.
<laughs> 하나, 둘, 셋.
진짜 맛있어.
한혜영 측의 압박.
자.